Stuck in my brain.
네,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와니쌤입니다. 지금 현재 장소가 어색하시죠? 오랜만에 집에서 찍게 됐네요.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스타일링 영상이 아니라 바로 구독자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를 여는 이유, 제가 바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인가 일 년이더라고요. 첫 영상을 찍은 지 아, 얼마 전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이렇게 후딱 지나가 버렸네요. 일 년 동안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많이 올려보려고도 하고 여러 가지 구상을 많이 해봤지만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일도 하고 여러 가지 제 개인적인 라이프 생활도 즐기다 보니 유튜브를 같이 하는 것 자체가 쉽지만은 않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유튜브를 하면서 제 업적을 일단 살펴보자면 영상은 한 사십이 개 정도 올렸고 구독자 수는 지금 한 이천오백여 명 정도 돼요. 조회수는 삼십만 회 정도를 달성했어요. 어떻게 보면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작은 것 같기도 하겠지만 저에게는 그냥 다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성장하게 된 이유는 바로 구독자분들께서 많은 관심 가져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좀 더 퀄리티 있고 좋은 헤어 정보와 여러가지 헤어 컨텐츠를 많이 올리도록 노력할 테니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제 채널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제 채널 홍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도 많이 하겠습니다. 말이 길어졌네요. 일 년 기념으로 제 업적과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려버렸네요. 본론으로 다시 들어와서 구독자 이벤트는 바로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근무하고 있는 청담동 미용실에서 커트와 헤어 and 메이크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그냥 특별한 사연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끝납니다. 완전 간단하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추첨해서 그 밑에 댓글을 남겨줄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간은 바로 이 영상을 올린 시점으로 해서 앞으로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일주일 동안만 이벤트를 진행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얼른 얼른 참여하시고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면 제 설명란에 오픈 카톡방 있으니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면서 이상으로 와니쌤이었습니다. 안녕.